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어랜치 유튜브의 어랜치입니다. 네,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 실시간으로 이 게임을 했습니다. 전번 실시간에. 근데 제가 집을 꾸며서 집이 달라서, 달라졌습니다. 일단 집 구경을 시켜주겠습니다. 자, 들어와서 이거 전등 불 끌 수도 있습니다. 킬 수도 있고. 어디니 스타, 제가 음식을 만들었습니다. 어, 텔레비전도 좀 비싼 걸로 샀습니다. 네, 스타디 완전 좋아 보이지 않아요? 그 이 방 문을 열면, 네, 제가 사는 거입니다. 이거 책꽂이, 책도 읽을 수 있습니다. 보세요. 그리고 어디니 이 층 침대이고 컴퓨터도 있습니다. 컴퓨터 다 할 수 있습니다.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게임이나 해야지 하면 이렇게 게임을 할 수 있고, 마인크래프트 같은데? 자, 그리고 이것도 있습니다. 오, 이거 뭐지? 배틀그라운드가? 그거, 그거 타자 할 수 있는 거. 보세요. 글자를, 글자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근데 무슨 말을 하는 거야? 그리고 이거 연사도 유튜브도 볼 수도 있습니다. 대박 좋죠? 네. 자, 이제 어디니 바로 화장실입니다. 어, 화장실 별로 안 껐네. 네, 화장실이 <laughs> 창, 창문이 있습니다. 모두 탈 때 다 보잖아요. 대변 눌 때도요. 그거 어디니 축구장입니다. 근데 막 잔들리 나 잔들리 해야죠, 당연히. 자, 여기 골, 골 넣으면 됩니다. 자, 보세요. 어, 잠깐만. 골, 골 넣을 거야! 여기 나옵니다. 자, 예, 제 소개는 다 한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, 다음에 이 게임에서 재밌는 영상이 많이 올릴 거니까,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. 그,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. 안녕.